예, 춘향아, 이제 너와 나와 둘뿐이니 우리 정담도 하고 업고도 한번 놀아보자.
도련님이요? 그건 넉방 어머니께서 하시면 어쩌시려고요?
온넉방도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했다고 그러더라. 그러니 우리도 한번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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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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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무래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공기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타르르 부어 신안 발라버리고 붉은 점은 푹 떠 빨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지금 털털 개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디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 웃어라 이 속을 보자. 아무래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나도 너를 업어줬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도련님은 절 가벼워 업었지만 저는 도련님이 무거웠지 없는 말씀이요.
그러기에 누가 너더러 날 곱게 업어달라느냐? 그냥 내 양팔을 네 어깨 위에 올려놓고 징검징검 걸어다니면 그 속에 별별 재미가 다 들어옵니다. 그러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둥둥 내 낭군, 둥둥 내 낭군, 둥둥 둥둥 대나무 도련님을 업고 노니 졸호자가 절로 나 부용작약에 몰아나 동전이 종을 쉬고 소상 동전 700리 일생을 보아도 졸로구나. 둥둥 대나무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네 아무리 바꾸어도 충천에 멈춰있어 내일 날 오지 말고
여일이와
같이
모양이 이대로 듣지 말게
흘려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라고 내 사랑.